치지직은 레이드 쿠폰을 한 장에 구천구백 원씩 팔아달라, 팔아달라. 아니 솔직히 이거는 아프리카도 그 나름 짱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. 아니 왜 치지직 레이드 기능 왜 안 만듦? 아 싫어요. 레이드 기능 만들면은 가짜 시청자가 이렇게 허수로 잡혀서 별로 그렇게 좋다고 생각이 안 듭니다. 그러면은 돈 주고 팔면 됩니다. 무엇을? 레이드권 구천구백 원 이렇게 해가지고 레이드권을 팔어, 티켓을 팔어. 이거를 스트리머가 구천구백 원을 하나 사는 거야. 하루에 한 장. 그러면은 시청자가 와서 치즈 막 만 오천 원, 이만 원 막 치즈 넣어주면서 우리 하꼬 띵띵 스트리머한테 레이드 티켓 한 번만 써주십시오 선생님. 아니 솔직히 레이드 기능 개꿀 아님? 구천구백 원 해가지고 하루에 한 장, 한 달에 이십 일 방송을 해. 그래서 티켓을 스무 장을 사놔. 그러면은 이게 하꼬 스트리머가 하꼬 스트리머한테 전달이 되니까 야, 한 달에 한 달에 이십만 원씩 호스트 비용 나고? 야 진짜 아니 근데 이거 짱 좋지 않음? 레이드를 유로로 팔면은 짱 좋은 거예요. 아니 이십만 원 주고서는 치즈 후원도 좀 받을 수 있잖아. 내 이름을 알리는 데에 이십만 원? 한 달에 이십만 원? 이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치지직은 레이드 쿠폰을 한 장에 구천구백 원씩 팔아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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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달라. 레이드 쿠폰을 팔아달라, 팔아달라. 아, 나 진짜 천재인가 봐. 나 진짜 천재인가 봐. 개똑똑하죠? 그러니까 본인 홍보비로 이십만 원 정도는, 그 정도는 쓸 수 있지 않을까? 본인 홍보비? 아니 레이드를 받는 입장의 스트리머면은 어휴, 야, 나 저분이 나를 위해서 내 방에 홍보하려고 구천구백 원 쓰셨네. 아 진짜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띵띵 스트리머님. 아, 학고 오세요. 아, 그래도 그 띵띵 스트리머님과 함께 오신 난민 여러분 열다섯 분. 아유 감사합니다. 어서 오세요. 반가워요. 저는 뭐뭐 하는 방송인이에요. 아, 어서 오세요. 이런 식으로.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 이거. 아, 내가 저번에 그 띵 스트리머님한테 아 레이드 받았었지. 그럼 미안해서라도 아 내가 한 번 가준다. 아, 나 진짜 개천재인 것 같아. 아, 나 진짜 개천재인 것 같아. 아, 이거면 된다. 이거면은 하꼬 스트리머 탈출할 수 있다. 치지직은 레이드 쿠폰을 구천구백 원에 팔아달라, 팔아달라. 결제를 내가 하겠다. 감사합니다.